참 사랑을 많이 받는 청년 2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하고요. 요즘에는 이제 빔 프로젝트 혹은 대형 TV가 있어서요, 주일학교 아이들 이렇게 설교를 할 때 상당히 양질의 설교 보조 자료를 사용을 하죠. 근데 제가 이렇게 젊어 보여도 제가 어릴 때만 해도 <laughs> 보조 자료는 어떤 거였냐면요, 여러분 아십니까? 큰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한 장씩 넘기면서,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했던 곳이 칠곡이란 곳이었습니다. 칠곡. 뒷동산이 있고 개구리 잡던 칠곡. 거기서 이제 교회에서 들으면 선생님이 직접 손으로 그려온 예화, 삽화를 보면서 이렇게 설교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서 하나 기억 남는 것은 소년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혀서 사자들과 함께 이렇게 뛰어노는 선생님이 직접 그린 그림 가지고 설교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선생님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그 연기력이 대단해서 몰입이 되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그 말씀에 참 은혜를 많이 받았던 이유는 그림 속의 소년 다니엘이 저랑 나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몰입감을 가지고 봤던 기억이 납니다. 나중에 신학교에 올라와서 이제 알게 된 거죠. 선생님의 그림이 틀렸구나. 사자굴에 들어갈 당시 다니엘의 나이가 80세, 백발의 나이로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아, 노인이었구나 하면서 동심이 깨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일 학교 그 당시 선생님의 말씀에 다니엘이 노인이었던 혹은 소년이었던 간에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저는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벨론도 멸망하고 앗수르도 멸망하고 메대와 바사도 멸망을 하는데 어느 나라만 영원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다라는 사실을 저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소망을 품으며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영원하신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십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다니엘서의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사실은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모든 강대국도 언젠가는 다 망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고 그 나라의 백성답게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다니엘서 5장에서 보면요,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마지막 왕이었죠. 벨사사 왕이 마지막으로 메대 바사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6장으로 넘어오면 이 메대 바사, 우리가 세계사에서 배울 때는 페르시아라고 합니다. 이 메대 바사가 파송한 왕이 있죠. 다리오입니다. 이 다리오가 바벨론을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다리오 왕은 바벨론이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유능한 인재들을 다시 이렇게 등용을 합니다. 그 와중에 눈에 띄는 한 인물이 있었는데 오늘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고자 하게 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 80세 노인이 된 다니엘이 등장을 합니다. 그가 얼마나 지혜롭고 민첩했던지 다리오는 우리나라로 치자면, 조선시대로 치자면 영의정이겠죠. 지금 우리로 치자면 국무총리보다 좀 더 힘이 센 그런 위치에 다니엘을 앉혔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시기 질투라는 것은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디에나 존재했던 것 같아요. 다니엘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잘 나가는 인생을 사니까 그를 시기하여 끌어내리려고 하는 주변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4절에 보시면 총리들, 고관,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지만 고발할 근거를 못 찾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을 아무리 노력해도 고발할 수가 없고 그를 높은 자리에서 끌어내릴 수 없을 만큼 그가 참 도덕적이고 충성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들은 확인을 한 것이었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사회생활과 신앙생활을 이렇게 구분 지으려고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 교회에서 이렇게 거룩하게 살지만 세상 가운데서는 그것을 조금 덜 해도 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우리 안에 있을 수가 있는데, 오늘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독실한 신앙이었지만 동시에 어때요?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참 귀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이 다니엘이었던 것이죠. 자, 어쨌든 다니엘을 이렇게 시기 질투했던 사람들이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그를 끌어내릴 수가 없으니까 어떤 꼼수를 쓰게 되죠? 7절에 보시면 나라의 모든 총리와 또 지사 총독, 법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는데 그 법의 내용이 뭡니까? 지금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어디에 던져 넣어요? 사자굴에 던져 넣는 법령을 세웁시다 라고 왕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도장을 찍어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제안을 들은 다리오가 별다른 고민 없이 어떻게 합니까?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상당히 주목해 봐야 할 중요한 영적 진리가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하들의 제안 속에는 사실은 창세로부터 시작된 인간의 원죄, 즉 선악과의 유혹이 여기에 숨겨져 있어요. 여러분, 뱀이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꼬드길 때, 선악과를 먹게 하려고 유혹할 때 뭐라고 유혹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누구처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으니까 선악과를 먹어라 라고 이렇게 유혹을 했죠. 오늘 본문 속 신하들이 다리오 왕에게 제안한 게 뭡니까? 당신이 30일 동안 누가 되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어라는 것이죠. 이 조서에 당신이 도장을 찍음으로써 앞으로 30일 동안 당신이 하나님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십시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처럼 되오라고 하는 유혹에 다리오가 도장을 찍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기회만 주어지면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싶어 하는 그러한 존재들이에요. 여러분, 저는 집에서요, 굉장히 강력한 권위를 가진 가장입니다. 매우 매우 존귀하여서 저희 집의 분리수거와 음식물 쓰레기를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였는데요, 한 번은 외출을 하면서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가 있잖아요. 버리고 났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손에 오물이 묻은 거죠. 다시 집에 들어가더니 귀찮고 준비해온 수건은 없고, 그래서 제가 이리저리 주변을 둘러보는데 1층에 이 경비 아저씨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경비 아저씨에게 제가 손이 좀 더러워서 그런데 한 번만 씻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경비 아저씨가 굉장히 빈정상하게 화장실을 내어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의 손과 식기를 씻는 세면대이기 때문에 당신의 그 더러운 오물을 씻게 나는 양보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제가 순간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왜 그렇죠? 나는 누구예요? 이 아파트의 입주민이고 내가 낸 관리비로 당신이 지금 고용되어 있고, 어떤 면에서 내가 낸 관리비 중에 일부가 이 화장실을 운영하는 데 들어가고 있는데 나로 하여금 이 화장실을 못 쓰겠다는 그 자신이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소리를 하려고 목구멍까지 딱 찼는데 순간 제 머릿속에 스쳐간 생각이 이거였습니다. 야, 내가 누군가를 정당하게 갈굴 권리가 생길 때 나는 이것을 주저하지 않고 사용하는, 쉽게 말하면 언제든지 갑질할 수 있는 존재가 나구나. 그걸 제가 깨닫게 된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기보다 정당한 권리로 그 사람 위에 군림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거리낌 없이 행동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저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전부 다 교양 있게 어느 정도 가면을 쓰고 안 드러내서 그렇지, 여러분 기회만 주어지면 여러분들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죄인이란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권력을 휘두르고 하나님 위에 올라가려는 욕망을 사실은 끊임없이 분출을 하죠. 교양 있게 예의 있게 분출을 하려고 그렇지 원색적으로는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복음 전할 때는 어때요? 복음 전할 때 우리 교회 한 번만 오세요 할 때는 여러분들의 의리 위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친절하게 미소를 지으며 공손하게 복음을 전하지만, 여러분들이 언제 소리를 고래고래 고함 지르면서 권력을 행사합니까? 여러분들이 갑의 위치에 있을 때는 그렇게 힘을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리오 왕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조서에 도장을 찍었던 것을 우리가 반면교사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자리에 침범하려는 아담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그 사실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영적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다리오와 달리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10절에 보면 다니엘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뭐 했어요? 감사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이 본문을 접하면서 이제 기억하는 교훈은 이거죠. 아, 정기적으로 습관화된 기도가 참 중요하다. 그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기도의 습관화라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기도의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언제 기도합니까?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합니다. 그 내용의 조서는 간단합니다. 앞으로 30일 동안 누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리오 왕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니엘이 기도한다라는 이 행동은 우리가 어떻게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다리오는 나의 하나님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다리오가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선포를 뭘로 드러냈다는 거예요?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는 모습으로 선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는 생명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죠. 성경은 정확하게 그 기도의 내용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10절 후반부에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은 다리오 왕의 법령을 알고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성경에 안 나와 있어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가 이 기도를 하면서 정말 평안히 기도했을까? 정말 차분하게 기도를 잘했을까? 안 그랬을 것 같아요. 정말 괴롭고 두려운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자굴에 안 들어갈 수 있다면 더 좋았겠지요. 그런데 다니엘은 기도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은 포기하지만 무엇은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붙잡겠다. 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기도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는 애원의 기도가 아니었을 겁니다. 내가 죽든 안 죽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은 영광받기에 합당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인정해드리는 그 기도. 그래서 창문을 열고 변함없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그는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사람을 이야기할 때 조지 뮬러 우리가 기억을 하죠. 5만 번 응답받았대요. 여러분들은 몇 번 받으셨습니까? 응답을? 기도를 안 하면 응답도 못 받죠. 그죠? 예, 5만 번 응답받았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조지 뮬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5만 번 응답받은 횟수로 은혜를 받으면 그건 사실 성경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위대한 기도의 사람인 이유는 5만 번 응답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뭡니까? 5만 번 응답받을 만큼 그는 기도를 어떻게 한 거예요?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 인생이 위대하다고 우리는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실 경험해봐서 알죠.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당장 하나님이 벌 주십니까? 기도 안 하면 갑자기 여러분들의 어떤 재산에 손해가 있습니까? 꼭 그렇진 않죠. 주일에 빠진다고 해서 벼락을 여러분 맞는 일도 잘 없죠. 11조 떼먹었다고 갑자기 11조에 10배나 되는 돈을 하나님이 뜯어가지는 않으시죠. 기도하지 않아도 저와 여러분들은 여전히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갑니다. 물론 기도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을 하시겠지만, 그래서요, 우리는 이런 경험 때문에 한 번씩 기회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기회요? 야, 뭘 그렇게 요란하게 믿으려고 해? 딱 30일만 어떻게 하면 돼요? 딱 30일만 숨어서 기도하면 안 돼? 딱 30일만 하나님 인정하지 말고 다리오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면 안 돼? 딱 한 번만 30일 동안만 좀 타협하면 안 되나? 우리는 이런 유혹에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신앙생활을 그리고 기도생활을 은근슬쩍 2순위로 보내는 과오를 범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저는 확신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중요한 하늘의 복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동행하심, 선한 길로 인도하심, 구원의 감격으로 허락해 주심, 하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심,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에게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 모든 유익을 우리는 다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다니엘처럼 주저함 없이 자신의 생명을 포기하면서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하는 일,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는 일을 우리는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믿음이 또 이러한 기도가 살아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에 하던 대로 습관화된 기도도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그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으로 채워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여기에 대한 설교를 여러분들이 자주 들으셨겠지만 실제로 삶 속에서 이렇게 적용하는 것을 꺼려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왜 그런지를 알아요. 여러분, 다니엘은 목숨을 걸고 기도를 했습니다. 살았어요? 죽었어요? 네, 살았잖아요. 그죠? 만약 다니엘이 진짜 사자굴에 들어가서 물어뜯겨서 죽었다 하면 여러분, 이 말씀에 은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예, 그거 굉장히 충격이잖아요. 쇼크잖아요. 그죠? 야, 믿었는데 죽더라. 어쩔 수 없구나. 은혜가 안 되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다니엘 이야기를 들으면서 괴리감을, 죄송합니다. 표현 이게 지금 생각나서 그런데 괴리감을 느끼는 이유는 나도 과연 사자굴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사자굴에 던져진 나를 살려주실까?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을 붙잡았더니 일이 술술 잘 풀리더라. 하나님을 믿었더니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더라. 다니엘처럼 내가 잘 믿고 싶지만 과연 나에게도 다니엘에게 주셨던 은혜처럼 하나님이 똑같이 기적과 은혜를 베푸실까? 그런 것들이 보장되지 않는데 다니엘처럼 이런 믿음을 가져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여러분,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교훈 한 가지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누가 등장합니까? 여러 믿음의 영웅들이 등장을 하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설명할 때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는 믿음으로 시험을 이기고, 누구는 믿음으로 승리를 하고, 누구는 믿음으로 멸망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쭉 설명하다가 33절에 보면, 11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의 입을 막기도 하며. 누구 이야기예요? 다니엘의 이야기예요. 다니엘이 믿음으로 살았는데 사자의 입을 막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만 읽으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 거리감이 느껴져요. 왜 그렇죠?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았더니 엄청 잘 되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이 있다고 칭찬을 했어요. 그래서 복받는 인생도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때요? 믿음으로 살면 손해볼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면 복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솔직하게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 예, 솔직하게. 여러분, 아무리 말씀대로 살아도 손해볼 것 같은 인생을 우리가 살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언뜻 보면 우리랑 다른 세계를 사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죠? 다른 사람 세계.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절대로 거기까지만 이야기하지를 않습니다. 우리 35절, 38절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화면에 뜨죠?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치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사람들도 똑같이 무엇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 때문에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난과 핍박을 당했습니다. 안 믿었더라면 훨씬 더 복된 인생을 살았을 텐데 믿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세상 가운데서 이런 어려움을 겪었죠. 그러나 그들은 믿음을 붙잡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 믿음 때문에 정말 구질구질하고 비참한 인생을 살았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평가는 무엇입니까? 39절 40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다. 그리고 40절에는 하나님이 이들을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 믿었더니 이 세상에서 잘난 인생을 산 사람이나 믿었더니 고난과 핍박을 받은 사람이나 똑같이 하나님 편에서는 뭐라고 평가받는 거예요? 그 사람은 믿음의 영웅이었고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똑같이 선물로 예비하셨다. 믿었더니 잘 되었다 못 되었다 여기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무엇에 관심이 있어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그가 하나님을 붙잡았는가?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했는가? 내가 어려우나 힘드나 잘 나가는 삶을 못 살거나 내려가는 삶을 살거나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 사람을 성경은 누구라고 평가합니까? 믿음의 영웅이다. 이 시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기 어려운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살아갈 힘을 주십니다. 본문 속 다니엘처럼 나의 성공과 실패에도 혹은 나의 형통과 환난에도 그 어떤 경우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모든 드림교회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